흡연충 킬러 흑킬입니다. 오늘은 동묘 앞에 와봤습니다. 이곳에는 풍물시장을 비롯해서 주변에 학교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만의 흡연 욕구를 위해서 남을 생각하지 않는 흡연충들을 오늘 박멸해보러 왔습니다. 자, 가시죠. 아저씨, 여기 사람들이 많아서 여기서는 담배 피시면 안 돼요. 저쪽 나가서 피시자고 저희가. 이 담배 냄새가 너무 많이 나갖고 저로 나가서 피세요. 냄새가 너무 많이 나고.
예, 예. 방역, 방역.
모기약이 아니고요. 담배 냄새 안 나게 저희가 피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방역, 소독, 소독.
아니 그럼 저기다 연락해서 담배를 안 피지 말라게.
예?
이게 뭐야?
뭐라고요? 다시 얘기해 보세요. 네.
가서 담배를 만들지 말라게.
담배 펴도 돼요. 펴도 되는데 문제가 남한테 피해를 주니까 문제죠. 남의.
아, 그거야 당연하지.
그죠? 그래, 저 아저씨 뭐라 그런 거예요? 남. 여기요. 예, 예. 아니 여기 담배 피시면 안 돼요. 아, 아니 원래 담배 펴도 되는데 사람들 많으면 자제해달라고 저희가 이런 거 연기를 좀 해갖고. 아저씨, 아, 저희가 이 사람들 많이 다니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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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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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자제해 주시라고. 아, 미안, 미안. 여기 담배 피시면 안 돼요. 원래 자제. 사람들이 원래 학교 여기 써 있어요. 벌금 내야 돼요.
뭐 하는 거야, 이거?
깜짝 놀랐어요. 네.
방역.
없는데도, 예.
방역.
외국인.
담배 피우면 안 돼요, 여기. 예, 예.
No smoking.
예, 예. 담배 피우면 안 돼요, 이거. No smoking. 나오네.